Do we fight to hold our heads up high and beat the drum to what we love? Risk the fall, or we have felt it all come crashing down from far above. Stars are rising, countless worlds colliding, only one will take it all. Can we bring to fall the giants? Can we make the final?
게임하는 저먼입니다. 폭발성 사격은 bolt action shotgun 특유의 감성을 자극하는 매력적인 스킬이지만 재장전을 해야 하는 쇠뇌를 사용해야 하며 화염 데미지 비중이 큰 주요에서 먼 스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폭발성 사격의 단점들을 보완한 능력치 stacking build를 소개합니다. 매핑은 천둥, 얼음 전령이 핵심입니다. 매우 넓은 범위를 빠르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동결시켜 터트림과 동시에 강력 기절을 시켜 자동 장전이 되어 재장전 delay 없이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보스전은 점화시 시전이 핵심입니다. 여러가지 debuff를 걸어 피해량을 늘렸습니다. 피해량은 능력치 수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아이템 세팅, 스킬 노드, 그리고 스킬젬 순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능력치 stacking 공격 build의 핵심 아이템입니다. 민첩과 지능에 따라서 높은 공격 속도와 번개 flat 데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피해량 증가와 함께 공격 속도가 느린 쇠뇌의 단점을 해결하면서 감전을 쉽게 걸 수 있게 해줍니다. 천둥전령을 발동시키는 매우 중요한 트리거 역할을 합니다. 모리오르 인빅투스 최적 옵션은 능력치 증가, 모든 원소 저항입니다. 오소켓일 경우 슈카타로트의 영혼핵을 사용하여 칠십오 퍼센트의 모든 원소 저항과 이십오 퍼센트 능력치 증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성능에 비례해서 거래되고 있는 가격 또한 매우 높습니다. 사소켓이나 모든 원소 저항 대신 생명력 증가 옵션으로 타협하면 비교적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원소 저항을 타협했을 경우 반지, 목걸이, 투구, 신발에서 원소 저항을 맞춰야 합니다. 하지만 원소 저항은 전미어에 위치하는 옵션으로 능력치 옵션과 겹치게 되어 높은 stat을 갖추는데 걸림돌이 됩니다. 다른 선택지로는 희귀 갑옷이 있습니다. 모리오르 인빅투스에 비해 높은 방어도, 회피를 챙길 수 있지만 능력치 증가를 포기해야 합니다. 우두머리의 울부짖음에 있는 정신력 옵션으로 원소융합 buff를 추가합니다. 원소융합은 화염, 번개, 냉기, 삼원소의 피해량을 매우 큰 수치 증폭시켜줍니다. 비교적 저렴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원소 저항을 해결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세 마리의 용 투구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비교적 옵션 선택지가 자유로운 부위입니다. 그러다 보니 저항 수치를 깔끔하게 맞춰주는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원소 저항 권장 수치는 구십 퍼센트이며 여의치 않다면 최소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야 합니다.
기바람은 반지 옵션을 증가시켜주는 아이템입니다. 좋은 반지를 사용할수록 높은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리슬라사의 감개는 피해량을 높여줍니다. 기바람에 비해 value는 떨어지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매우 좋은 선택지입니다. 헤드헌터는 장점과 단점이 명확합니다. 매핑 specialist이지만 보스전에선 영향력이 없습니다. 균열과 같이 희귀 몬스터가 몰려나오는 경우 뺏어오는 buff가 중첩됨에 따라 속사 모드가 켜지기도 합니다. 속사 모드는 희귀 몬스터가 가지고 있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buff를 가져와 중첩되어 발동되는데 아이템을 줍거나 기타 상호작용을 하기 전까지 유지됩니다. 유지되는 동안 마우스 커서를 누르고 있는 상태로 원하는 방향을 향하는 방식으로 컨트롤 가능합니다. 균열 반지는 기바람 허리띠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낼 수 있습니다. 모든 원소 저항 모리오르 인픽투스 갑옷을 사용하고 있다면 전미어에서 능력치 옵션 두 줄 이상을 챙길 수 있습니다. 능력치 옵션의 우선순위는 모든 능력치, 지능, 민첩, 힘순입니다. 마나 흡수 옵션은 퍼센트 상관없이 한 줄은 있어야 합니다. 만약 사용하는 무기에 있다면 반지에서는 챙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반지 일에서 능력치 두 줄, 마나 흡수 한 줄을 챙겼다면 반지 이는 능력치 세 줄 또는 능력치 두 줄에 원소 저항 한 줄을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폴시르켈른으로 동결 효과를 내어 낮은 냉기 flat 데미지로도 얼음 전령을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반드시 반지 이에 냉기 flat 데미지가 있어야 합니다. 별의 보석은 능력치를 비약적으로 상승시켜 생명력, 피해량, 공격속도 모든 부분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매우 고가에 거래되고 있어서 여의치 않다면 희귀 목걸이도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추천 enchant는 다음과 같습니다. 매핑에서 자동 재장전이 되긴 하지만 한두 발 여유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편의성에서 큰 차이가 있고 보스전에선 절대적인 성능 차이를 보입니다. 가능하다면 추가 두 발이 좋겠지만 최소 한 발이라도 챙기는 걸 권합니다. 원소 피해 증가 옵션의 경우 물리 옵션에 비해 피해량이 크게 차이 나기 때문에 폭발성 사격 빌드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어둠의 저항 필수 옵션은 반경 내 주요 passive skill이 피해 이에서 사 퍼센트를 추가 냉기 피해로 획득도 부여입니다. 얼음 전령을 발동시키는 매우 중요한 트리거 역할을 합니다. 서브 옵션으로 반경 내 소형 passive skill이 최대 생명력 일 퍼센트 증가도 부여가 무난합니다. 보다 공격적인 세팅을 원한다면 번개 피해, 능력치도 좋습니다. 과대망상 권장 옵션은 관통사격입니다. 관통사격을 백 퍼센트 맞추게 되면 두 번 폭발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어 사실상 일 점 오 배 이상의 피해량 증가 효과를 보입니다.
믿음의 분광기는 특정 스킬의 레벨을 일에서 삼 올려줍니다. 폭발성 사격 플러스 삼 레벨을 사용합니다. 검색 필터는 모든 폭발성 사격 스킬 레벨 샵입니다. 감전은 대상이 받는 피해량을 증가시켜줍니다. 감전 효과를 증가시켜 큰 폭으로 피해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재장전 속도, 공격 속도는 선택사항입니다. 주요 노드를 설명하고 우선순위가 낮은 노드를 알아보겠습니다. 기절 축적과 피해량 증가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기절 축적은 자동 재장전과 보스전을 쉽게 할 수 있는 중요한 기제입니다. 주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여섯 시 방향 노드를 다수 사용합니다. 이 부근의 노드는 타협 불가입니다. 포인트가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타협을 해야 할 때 제외할 노드입니다. 우선순위가 낮다고는 하지만 피해량에 큰 영향을 주는 노드이기도 합니다. 스킬젬의 레벨은 높을수록 좋으며 능력치에 맞춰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특정 레벨을 표기한 경우 디버프를 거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라 마나 소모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보조젬은 사 소켓까지 필수이며 다섯 번째 위치한 보조젬은 여유에 따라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매핑하는 동안 유지 버프로 압도적인 존재감, 원소융합, 천둥의 전령, 얼음의 전령, 바람의 무희를 사용합니다. 보스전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끄고 점화시 시전을 켜줍니다. 그리고 폭발성 사격 보조젬 중 자동 재장전, 무도의 속도와 과충전, 효과 집중을 스왑합니다. 포대세뇌를 미리 깔아 경로를 수급해서 보다 큰 오프닝 데미지를 노립니다. 폭발성 사격으로 감전과 동결, 점화 모두를 걸 수 있습니다. 감전이나 동결 중 하나라도 걸린다면 천둥, 얼음 전령이 연쇄 발동되어 보다 확률 높게 모팩을 동결시켜 터뜨릴 수 있고 자극, 얼음세기 버프를 획득하게 되며 두 배 가까이 피해량이 상승하여 거의 확정적으로 전령이 발동됩니다. 여기까지 능력치 스태킹 폭발성 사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얼리 액세스 서비스를 시작하고 지금까지 가까운 모든 정보를 담으려 노력했습니다. 도움이 됐길 바라며 좋은 의견이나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 또는 라이브 방송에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